이렇게 비싼 와이퍼 쓴다고 다 잘 닦이는 거는 아닌데요. 오늘은 가성비 쩌는 이원파츠의 와이퍼랑 유막 제거제 세트로 작업을 해볼게요. 하이브리드 와이퍼 두 개랑 유막 제거제가 한 세트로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좀 있음 태풍 오고 장마철인데 미리 대비해주면 좋겠습니다. 와이퍼 교체하기 전에 꼭 해야 할 중요한 게 있는데요. 유막부터 제거해야 합니다. 유막을 제거하지 않고 와이퍼만 바꾸면 소리가 나고 잘 안 닦일 수 있어요. 세차 타월도 같이 준비하면 좋습니다. 도시에 사는 대부분이 정체가 심한 곳을 다니실 건데요. 매연, 먼지, 기름 같은 게 차에 많이 묻어요. 유리에도 똑같이 묻어서 유막이 형성됩니다. 앙! 새똥까지 묻어서 엉망이네요. 와이퍼는 유막 제거하고 교체하려고 기존 그대로입니다. 유막 제거부터 하러 세차장에 갈게요. 셀프 세차장에 왔습니다. 주의사항을 읽어보고 하셔요. 이천 원을 넣고요. 예비 세척을 누릅니다. 고압수로 외부 유리를 깨끗이 세척합니다. 그냥 유막 제거하면 먼지 등 오염물질이 유리를 손상시킬 수 있거든요. 유막 제거를 앞유리랑 옆유리, 사이드미러, 뒷유리 다 할 거라 싹 뿌려줍니다. 이거 하나로 다른 곳도 다 되어요. 이왕이면 한 번에 하면 편합니다. 물은 다 뿌렸네요. 이원파츠 유막 제거제 꺼내면 장갑도 같이 들어있어요. 개봉하면 수세미에 산화 알루미나 연마 성분이 묻어져 있어서 일회성으로 간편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니트릴 장갑을 껴주고요. 유막을 간편히 제거해 볼게요. 물과 함께 사용하는 제품이라 물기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합니다. 다만 햇빛이 강하면 자국이 남을 수 있으니 참고하셔요. 물을 수세미에 묻혀줍니다. 쓰다가 거품이 작아지면 물을 다시 묻히면 살아나요. 패드에 적당한 압력을 주며 누르면서 열심히 닦아줍니다. 원형으로 돌려가며 연마해주면 좋아요. 오염이 심한 부분은 물을 보충하면서 여러 번 닦아줍니다. 전면 유리는 잘 닦았고요.
측면 유리랑 사이드미러도 다 닦아서 유막 제거해줄게요. 다 닦고 나면 뿌연 유리가 맑고 청명하게 바뀔 거예요. 비올 때 사이드미러도 물기가 묻으면 불편하니 잘 닦아줘요. 일반인들은 유막이라는 것을 잘 모르는 분도 꽤 많으신데요. 유막으로 인해 새 와이퍼 교환 후 소음이 날 수 있고요. 와이퍼가 드드득하는 떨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와이퍼 수명이 남았는데도 유막 때문에 교환하기도 하죠. 이원파츠 유막 제거제 성분은 산화 알루미나로 산화세륨보다 효과가 좋고 스월 자국을 방지합니다. 산화 알루미나는 산화세륨보다 연마력이 세고 주변 고무 플라스틱에 영향이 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디테일링샵 가지 않고 값비싼 유막 제거제 안 써도요. 일반인들도 저렴하고 간편히 유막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새 와이퍼 교환 시 유막을 먼저 없애는 게 좋고요. 유막 제거만으로도 와이퍼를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물 뿌려보니 본넷 쪽은 물방울이 맺히는데 유리 쪽은 깔끔해요. 유리 쪽이 지저분하던 물때 얼룩이나 유분기가 지워져 깨끗합니다. 극세사 세차 타월로 물기를 제거해줄게요. 물로 유막 제거제를 씻어내고 마른 타월로 잘 닦아야 연마제가 남지 않습니다. 유막 제거제 썼더니 유리가 맑고 깨끗합니다. 세차장 가서 열심히 닦은 보람이 있네요. 이제 와이퍼 교환해야죠. U자 타입 고리형 와이퍼라 교환은 쉽고 금방해요. 와이퍼 교환 주기는 육에서 십이 개월 정도고요. 잘 닦이지 않거나 소음이 심하게 나면 교환합니다. 주의사항을 보면 유형 고리용 와이퍼라서요. 일부 차종은 전용 제품을 써야 합니다. 대부분은 유형이죠. 와이퍼를 볼까요? 정말 와이퍼 두 개에 유막 제거제까지 만 삼천구백 원이면 가격에 거품이 없네요. 다른 데 거는 와이퍼 한 개 가격이에요. 슬림형 하이브리드 디자인입니다. 장착 전 초록색 보호 커버를 벗겨줍니다. 저 보호 커버 안 벗기고 장착해서 안 닦인다고 반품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삼중 scraper 구조로 와이퍼날의 균일한 압력과 밀착력이 좋습니다. 더 정교해진 사 세대 나노 그라파이팅 미세 코팅 기술로 수명이 길어지고 실리콘 코팅의 잔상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와이퍼 사이즈가 틀리죠? 보통 운전석이 길고 조수석이 짧아 좌우 사이즈가 틀립니다.
사이즈표를 보고 구매하는 게 좋겠죠? 와이퍼 장착해볼게요. 와이퍼암의 앞유리가 깨질 수 있으니 매트를 깔아줍니다. 혹시나 놓치게 되어도 매트 때문에 안전해요. 조수석 거랑 바뀔 수 있으니 길이 확인하고요. 커버를 열고 살짝 틀어서요. U자 고리에서 내려 빼줍니다. 완전 쉽죠? 고리를 보면 U자 형태입니다. 와이퍼 장착은 더 쉬워요. 커버를 연 상태에서 밑으로 내렸다가 올려 끼워줍니다. 커버를 딱 소리나게 닫아주면 끝. 운전석은 끝났으니 살짝이 놓습니다. 조수석도 사이즈 확인하고요. 혹시나 교환 시 너무 많은 힘을 주면요. 와이퍼암이 휘어 alignment가 틀어지니 잘 안 닦이고 드드득 거릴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유막 제거했고 와이퍼도 새 거인데 문제가 있다면 와이퍼암 교환도 필요해요. 유막 제거와 새 와이퍼를 교체해 놓으면요. 갑자기 비었을 때 잘 보이고 여유롭죠. 비올 때는 차도 막히고 우산도 써야 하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은데요. 앞이 잘 안 보이고 버벅 소리까지 나면 정신없습니다. 비 맞고 와이퍼 교체하면 서럽기까지 하죠. 하이브리드 와이퍼 밀착력 좋고 멋지네요. 물 뿌려서 테스트 해볼게요. 많은 물도 한 번만 해도 깨끗이 닦입니다. 폭우가 쏟아져도 잘 보이겠네요. 드드득 소리나고 안 닦이면 똥차 느낌의 옆에 누구라도 타면 쪽팔인데요. 와이퍼가 잘 닦이면 관리된 새차 느낌이 납니다. 유막이 제거되니 물이 맺히지 않고 잘 흐르네요. 올여름 장마는 문제 없겠습니다.
조수석 쪽 교체한 와이퍼를 보니 날이 없어졌네요. 혹시나 점검해보시고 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만 삼천구백 원으로 와이퍼 교체랑 유막 제거해보셔요. 점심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메뉴표를 보니 가격이 완전 저렴해요. 육천 원짜리 돈가스 나왔습니다. 먹어보니 완전 맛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